자, 오늘은 장거리 수영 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오늘도 역시 두 가지 파트로 나눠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우선 초보자분들, 수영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저도 조금 오래 지속해서 수영을 하고 싶어요. 저는 25 가는 것도 힘들어요. 어떻게 수영을 조금 오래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과, 그리고 장거리가 이미 가능하신데 어떻게 장거리 훈련을 하나요? 라는 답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수영한 지 6개월, 한 1년 정도 됐는데 저는 한 100m도 못 가요. 50m만 가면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사실 아직 몸에 힘이 빠지지 않은 분들인데요. 이런 사람들이 연습해야 되는 건 호흡을 우선 내가 편하게 하고 있는지, 호흡법 교정 먼저, 장거리 전에 호흡법 교정이 된다면 내가 25m를 편하게 수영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우선 이렇게 수력이 짧은데 장거리가 안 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방법은 발차기, 킥 훈련을 좀 길게 많이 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 수영하시는 분들 보면 그냥 100m, 200m 수영으로는 편한데 발차기로만 100m, 200m 해보세요 했을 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우선 발차기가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이 수영을 좀 안정적으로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발차기가 좀 많이 편하게 또 장거리를 할 수 있게 되면 수영도 그만큼 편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영법 길게 하지지 못하거나 아니면 진짜 힘이 가득 들어가 있는 분들은 킥 훈련을 정말 많이 시켰습니다. 마스터들 훈련을 하시거나 아니면 중급반 분들을 많이 가르쳐 봤는데요. 그런 부분은 대체로 킥을 처음에만 배우고 다 영법을 배웠기 때문에 킥이 되게 미숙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킥 훈련을 통해서 킥을 50m, 100m, 200m 편하게도 괜찮으니까 킥을 장거리 할 수 있게 한 300m, 400m도 내가 설렁설렁 킥을 차서 완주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면 그거에 따라서 수영도 자연스럽게 늘어난다는 점. 대부분 이렇게 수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런 킥이나 부수적인 게 다 안 따라줘서 금방 지치고 한 부분에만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발차기 훈련을 먼저 해주시는 거, 호흡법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교정해주는 거, 이게 사실 초보자분들이 수영을 편안하게 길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가려고 하지 말고 정말 세워라 내워라 가도 되니까 정말 그냥 흘러가듯이 한 100m, 그 다음 150m 이렇게 힘 안 들이게 해보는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
초보자에서 장거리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호흡법의 문제가 있는데, 호흡법의 문제가 제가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호흡을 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서 고개를 드느냐고 손이 내려가게 되면 이게 글라이딩 없이 바로 떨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밀고 긴 수영이 아닌 계속 바로 힘을 쓰는 수영이 된단 말이에요. 쉬는 시간이 없잖아요, 수영에. 자, 조금 힘 빼고 길게 좀 쉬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호흡을 힘줘서 하게 되면 바로 내려가서 계속 힘든 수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긴 수영을 못 하게 돼요. 그래서 호흡법 점검이 1차적으로는 중요합니다. 방금처럼 영법이 좀 이뻐 보이진 않지만 힘을 전체적으로 빼고 그냥 내가 물에서 흘러간다라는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냥 100m 도전, 200m 도전 이렇게 지금 내가 영법이 좀 편해졌다, 영법이 내 몸에 들어와 있다 하면 그게 될까 안 될까라는 생각보다는 최대한 힘 안 들이게 100m 갔다 오기, 200m 갔다 오기 이런 식으로 힘 빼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항상 힘 빼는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겪는 사람이 많은데요. 사람마다 진도가 정말 달라요. 근데 오히려 몸에 힘이 하나도 없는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여성분들이 수영을 훨씬 빨리 늘 수 있어요. 물에 대한 공포심이 있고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사람이 힘을 빼는 게 더 어렵거든요. 잘못된 게 아니니까 하나하나 편안하게 생각하면서 물에 익숙해질 수 있게 노력을 하시다 보면 길게 길게 수영하는 것도 분명히 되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글라이딩. 대부분 글라이딩을 어려워하는데 글라이딩이 뭐야 하는데 앞에 버티는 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초보자 분들은 뭔가 하나 영법을 생각하실 때 여러 가지 활동작, 리커버리, 각도 한 번에 생각하시면 다 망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장거리를 발전시키고 싶어 하면 앞에 뻗는 글라이딩, 내가 정말 앞에서 손을 기다리는지 이 박자가 맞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주셔야지 편안하게 앞에 글라이딩이 좋아질 수 있어요.
두 번째, 수력이 되게 오래되시고 나는 이제 뭐 철인도 한다, 수영 되게 오래 한다, 근데 장거리가 조금 더 페이스가 빨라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의 팁입니다. 단거리는 내가 힘으로 앞으로 나가도 되지만 장거리의 수영의 같은 경우에는 앞에 글라이딩 기다려주는 팔이 더더욱 중요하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던 수영의 문제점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장거리 수영에서는 더더욱 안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길게 길게 글라이딩, 이 리커버리 팔이 거의 다 왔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거의 앞에서 바꾸는 느낌으로 많이 가져가 주셔야 해요. 제일 중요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중심축 지키기. 몸이 왔다 갔다 시선이 왔다 갔다 많이 할수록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단거리에서 요즘에 막 유행한다는 엇박자 수영 이런 것도 장거리에서도 적용이 되지만 대부분 장거리에서는 엇박자 수영을 해도 힘을 뺐다 줬다 할 줄 아는 정말 스킬이 다 갖고 계신 상급자분들만 그런 걸 조절할 수 있는데요. 조절하지 못하는 분들은 최대한 내가 간결하게 불필요한 요소를 빼고 최대한 길게 길게 수영을 해야 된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장거리는 그냥 내가 2000m를 정해놓고 2000m를 최대한 어느 날은 빠르게 점점 빠르게 해보려는 훈련은 정직하지 않아요. 제가 장거리 선수였는데요. 장거리 페이스가 올라오기 위해서는 100m짜리 10개, 50m짜리 20개 이런 식으로 정해놓은 다음에 들어와서 뭐 1분 사이클이다, 1분 30초 사이클이다 정해놓고 내가 80%의 힘으로 그거를 똑같은 기록으로 유지하는 훈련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끝까지 유지하는 게 안 된다면 진짜 60%의 힘만 가지고 첫 번째 진짜 살살해서 끝날 때까지 그 기록을 유지하는 연습. 그게 된다면 이제 한 단계 올려서 조금 더 빠른 페이스로 끝까지 유지하는 연습, 이걸 버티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기록이 올라갈수록 사이클이 늘어나는 게 아니고 사이클을 그대로 두고 이 끝까지 지키는 연습이 됐을 때 그 다음 단계 기록을 1초만 줄여서 쭉 유지해보기. 대신 사이클은 그대로. 만약에 기록이 빨라졌다 해서 사이클 쉬는 시간을 더 오래 가져가게 되면 이거는 이 밑에 단계와 다를 게 없어요.
장거리는 처음에 킥을 안 쓰다가 나중에 후반부에 갈수록 페이스를 올릴 때 발차기가 뒷받침이 돼줘야 되니까 킥도 장거리처럼 훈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제가 장거리 선수일 때 하루에도 킥이 1000 이상의 훈련이 꼭 들어갔습니다. 세계적인 장거리 선수들은 요즘에 단거리 수영처럼 장거리 800m, 1500m를 다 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우리나라는 아직 800 시합을 보면 처음에는 one pull one kick 좀 천천히 페이스 조절을 하고 뒤에 갔을 때 킥을 많이 차면서 스퍼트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근데 그게 다른 장거리도 마찬가지겠지만 첫 번째에도 너무 천천히 페이스를 잡게 되면 아무리 올리고 싶어도 올려지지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힘이 들지만 페이스를 잡아놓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린 페이스 훈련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80%로 시작해서 100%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페이스를 만들어야 하는 거지, 진짜 20, 30%로 완전 천천히 하다가 100%로 끌어올리려고 하면 이미 이 낮은 강도로 장거리를 하게 됐을 때 힘이 빠져서 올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참고하셔서 훈련을 많이 진행해 주셔야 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팁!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데 호흡을 한쪽으로 계속 해도 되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선수들도 800m, 1500m를 한쪽으로만 호흡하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고요. 때에 따라서 상대방을 보기 위해서 왼쪽 호흡도 섞어주는 선수들도 많습니다. 꼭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오른쪽 왼쪽을 섞어서 하실 필요 없고요. 오히려 왼손이 불편한데 왼쪽 호흡을 섞게 되면 다 균형이 깨지고 페이스를 놓치게 되니까요. 자기가 편한 쪽으로 호흡을 하고 웬만하면 장거리는 호흡을 계속해서 해주면서 나의 호흡이 편한 상태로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팁! 수영장에서 장거리 수영을 할 때는 턴을 해서 벽을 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턴을 할 때마다 힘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플립 턴이 아니더라도 사이드 턴을 하고 나서도 벽을 차고 바로 나와서 수영하는 게 아니고 벽을 민 힘을 이용해서 쭉 미끄러져 나간 다음에 수영을 시작해 주시면 더 좋아요.
이 벽을 민 힘으로 쭉 나가도 한 3m 이상은 가거든요. 근데 그 3m가 끝나기 전에 돌핀킥을 찬다든지 빨리 나와서 수영을 하게 되면 더 힘들어져요. 턴을 한 다음에 벽을 밀지 않고 바로 올라와서 수영하는 건 오히려 더 힘들 수 있는 문제점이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팁까지 좀 많이 얘기를 해본 것 같고요. 그리고 영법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다음에 또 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단거리하고 장거리의 차이점도 또 나중에 설명드리기 위해서 나중엔 단거리 훈련법도 단거리 영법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힘들어.